안녕하세요. 또오기 마스터 원사이드입니다. 지금은 휴가차 제주도에 와 있습니다. 어, 제가 쉴 때는 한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제주도에 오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좀 안 가본 곳을 가보려고 어, 좀 리서치를 해봤는데, 이 검색하면서 느낀 게 제주도는 하나의 거대한 연남동 같은 느낌? 온통 이 카페랑 맛집들밖에 없더라고요. 사실 제가 뭐 맛집이나 카페를 막 찾아다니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아, 가볼 곳을 검색하는 게 상당히 쉽지는 않은 일이었습니다. 한 이박 삼 일 정도 제주도에 있을 것 같은데, 아, 제 이번 여행의 테마는 좀 이색적인 경치들을 좀 구경하고 그리고 찻집을 좀 다녀보려고 합니다. 제주도에는 또 다원이 많기 때문에 그 제주도에서 재배하는 그런 녹차류들, 그런 차들도 좀 맛을 보고, 그리고 좀 경치 좋은 곳에서, 어, 달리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부산에서 출발해서 이 제주시를 벗어날 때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너무 배가 고프네요. 지나가는 길에 식당을 하나 발견했는데, 어, 도루멍이라는 한식 뷔페입니다. 예, 그냥 작은 시골 마을에 있는 식당 같은데 도루멍이 제주 방언으로 달리다라는 뜻이더라고요. 이번 여행 컨셉하고 잘 맞는 것 같아서 그냥 한식 뷔페에 왔습니다. 여기서 밥을 먹고, 어, 곶자왈 숲인데 많이 안 알려진, 사람이 많이 없다고 하는 동백동산이란 곶자왈 숲을 가볼 겁니다. 동백동산을 한 바퀴 돌면 한 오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 곶자왈이, 어, 곶은 숲을 뜻하는 제주 방언이고 자왈은 덤불을 뜻한다고 합니다. 이 용암 지형 위에 이렇게 모래 같은 게 좀 쌓이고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숲이 형성된 그런 숲지대를 곶자왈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용암지형이다 보니까 상당히 돌들이 많은 편인데 그래도 어, 탐방로는 상당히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. 사실 여기 동백동산도 사실 뛰고 싶었는데 어, 일정상 이번에는 힘들 것 같고 다음 제주도에 왔을 때는 동백동산을 한번 뛰어봐야겠습니다. 네, 동백동산의 먼물깍이라는 습지에 왔습니다. 사실 제가 이 습지 사진을 보고 아, 여기 너무 멋있어서 가보고 싶어서 여기 동백동산을 온 거거든요. 이 곶자왈 지형 특성상 물이 이렇게 상시적으로 고이기 힘든데 어, 좀 특이한 지형이라고 하네요. 이게 우거진 숲길을 계속 걸어오다가 이제 개방감이 탁 들면서 빛도 많이 들어오고 이렇게 연못이 있으니까 어, 상당히 좀 묘하고 고요하고 좋습니다. 어, 동백동산을 거의 다 돈 것 같습니다. 음, 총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어, 걷는 길도 잘 정비가 돼 있어서 좀 조용하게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, 여기 오시면 취향에 딱 맞을 겁니다.
올티스라는 다원에 왔습니다. 어, 올티스라는 다원은 해발 한 삼백사십 미터쯤에 있는 차밭이고요. 어, 대충 홈페이지를 보니까 한 이천십 년도쯤에 식재를 한 것 같더라고요. 네, 얼마 안 된 다원인데, 어, 상당히 관리도 잘 돼 있고 그 조경도 엄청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차, 다, 어, 다원에 주차를 하시고, 어, 바로 차밭이 보이는데 그 옆길로 산책을 할 수 있거든요. 이 차밭 뒤쪽으로 검은 오름도 보이고, 어, 상당히 경치가 좋습니다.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들려서, 어, 산책도 하시고 차도 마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녹차를, 가-, 녹차로, 어, 티클래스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미리 예약을 하고 녹차 티클래스도 한번 받아볼 예정입니다. 이게 클래스인지 가이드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번 차도 마시고 좀 더 구경하고 숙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, 홍차도 어, 찻잎이 그대로 큰 잎으로 있는 거를 뭐 whole leaf이다 이렇게 얘기하고, 어, 좀 부서진 거를 broken leaf 이렇게 하고 washed 이를 새잎이다.
원래 술도 양조장에서 마시는 술이 제일 맛있잖아요. 확실히 차도 이 다원에서 차 맛을 보니 상당히 좋았습니다. 세작하고 호지차, 그리고 말차, 이렇게 세 가지 녹차를 맛보고, 그리고 이제 홍차 방식으로 제다한 이 올티스 홍차까지 이렇게 총 네 종의 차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. 한 시간은 한 시간 정도 걸렸고요. 이 올티스 다원이 아무래도 신생 다원이다 보니까 뭐 전통과 뭐 이런 오랜 역사와 전통이 있는 다원이 좋기도 하겠지만 확실히 이런 신생 다원의 장점은 어, 현대적인 기술을 많이 쓰는 것 같고, 그리고 이렇게 식재를 할 때도 어떤 기계 수확이 원활하게끔 규격에 맞춰서 식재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. 차를 맛있게 마시고 어, 올티스에서 올해 백차가 처음 나왔다고 해서 어, 백차도 하나 구매를 하고, 그리고 그 다원의 가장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우전 녹차를 구매해서 나왔습니다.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원래 숙소에 도착을 해서 어, 동네를 한 바퀴 뛰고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어, 제가 예약한 숙소가 너무 외진 곳에 있어가지고 어, 도로에 불빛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저녁에 뛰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, 어, 제가 이 비자림 숲 근처에 숙소를 잡았는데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비자림이랑 또 그 바로 옆에 있는 오름까지 한번 연계해서 달려보려고 합니다. 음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도 이너피스.